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조현병 4년간 치료하였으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 및 자살 암시 카톡을 남겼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되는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북부지법 2018가단 107340 123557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2018년 1월경 자신의 거주지가 아닌 다른 아파트 18층에서 투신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당해 사건의 쟁점은 망인이 정신질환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하였는지 여부입니다. 우리 법원은 상해사망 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자살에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은 명백한 정황사실을 기초로 판단하며 수익자가 입증할 책임이 있습니다. 면밀한 사실관계를 살펴보면 사고 당일 몇 시간 전 지인에게 망인은 죽음을 계획하는 카톡 메시지를 발송하였습니다. 지인과 만나 맥주를 조금 마시고 헤어진 뒤 망인의 집으로부터 약 380m나 떨어져 있는 아파트에 올라가서 투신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정에 비추어 망인은 고의적, 즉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자살하였다고 봄이 상당합니다. 비록 망인이 조현병으로 인하여 약 4년간 수백여 회 치료를 받았고 사고 당일에도 통원치료를 받았다는 사정만으로 위 결론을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평가 4년간 무려 300일 이내로 조현병 치료를 받은 점은 피고인 수익자에게 유리한 정황사실이나 오랜 기간 치료 사실만으로 무조건 자살 직전 심신상실 상태였으므로 장담하기는 어렵고, 이와 반대로 자살계획 카톡 메시지, 적은 양의 음주, 자택이 아닌 다른 지역 아파트의 18층 옥상 등에서 망인의 자살에 대한 계획성 및 잠정적 통제력에 대하여 합리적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입증되었으므로 적어도 망인은 사망 당시 심실상실이나 극심한 정신분열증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는 아닌 것으로 추정된다 할 것이다. 관련 사례 우리 강의 283회, 282회, 281회, 280회, 279회, 278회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